오늘의 언박싱 퍼피 간식입니다. 퍼피 댕댕이 수제 간식 선물 세트. 프리미엄 저 알러지 수제 간식이에요. 퍼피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 가지의 간식이 들어있어요. 퍼피는 피부병이 있어서 저 알러지 간식을 사게 되었어요. 퍼피 왜 그러고 있어? 이제 강아지 먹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퍼피! 퍼피한테 좋은 거. 북어 튼튼포, 사슴적키, 흰살 생선, 블루베리, 말랑쫄깃 돼지기, 말고기 적키, 꼬꼬 닭안심, 클로렐라 덴탈콤, 고구마 추잉, 오리 튼튼윙이 있어요. 퍼피 뭐 먹고 싶어? 퍼피 뭐 먹고 싶어? 뭐 먹을래 여기서? 하나 골라. 손! 퍼피가 못 고르니까 음, 피부병에 좋은 거를 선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어요. 피부병. 피부병이 어? 퍼피가 냄새를 맡는데? 뭘 먹고 싶어? 피부병이 좋은 거는 딱히 없나? 얘는 기력회복? 모질 개선? 당뇨병? 면역력도 좋고. 그렇다면 사슴적키! 사슴적키를 한번 먹여보도록 하겠어요. 사슴적키를 먹어봐! 사슴적키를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렇게 생겼군요. 이렇게 여러 개가 들어있습니다. 오, 퍼피 반응을 하기 시작했군. 자, 냄새를 먼저 맡아봐. 어때? 퍼피 어때? 빨리 줘! 빨리 줘! 냄새를 한번 더 맡아봐. 어때? 맛있겠지? 자, 어때, 퍼피? 또 먹고 싶은 표정이네요. 다른 거 어떤 거 또 골라봐. 강아지한테 북어가 좋다는 말을 많이 들어봤으니까 이번엔 북어 튼튼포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북어 튼튼포를 먹어보자. 다음은 북어 튼튼포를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렇게 그냥 말린 북어가 있네요. 오, 퍼피가 <laughs> 먼저 반응합니다. 어때? 맛있겠지? <laughs> 맛있겠지? 오. 어? 벌써 다 먹었네. 이렇게 북어포가 있어요. 하나 더 줄까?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몸에 좋아 보이는, 아니다. 오늘은 여기서, 오늘은 여기서 먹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퍼피 먹방 끝! 앉아! 손! 잘했어. 퍼피가 아쉬워해서 하나 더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간식을 줄까? 뭔가 흰살 생선이 몸에 좋을 것 같으니 흰살 생선을 줘보도록 하겠어요. 흰살 생선 덴탈검이에요. 크기가 커요. 어? 먹을 수 있겠어? 엄청 단단한데 먹을 수 있을까?
앉아. 퍼피 먹방 끝. 잘 먹었습니다.